어. 뭐라고?
너 찍고 있어? 길거리 찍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여기서 멀어?
여기서 아니 한 이십, 이십, 한 십오 분? 딱 한 시에, 딱 한 시에 도착하네.
아슬아슬하네?
우리 천안시는 인구가 육십칠만 정도 돼요.
음. 사는 얘기 좀 해봐, 사는 얘기.
사는 얘기요? 어, 무직자로서
어.
충실하게 늦게 일어나고 밥 먹고 운동하고 알바하고 뭐 그러고 있습니다.
어. 어. 어.
우리 그 저명한 김 대기자님께서 어, 저희 그 지역에 찾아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
미쳤어? <laughs> 평소 하는 것처럼 해.
<laughs> 이 왼쪽이 신불당이라고 그러고 이 오른쪽을 구불당이라고.
음. 불당.
그러니까 천안은 아산을 아산 방향으로 계속 발전을 해온 도시고, 이제 인구는 감소하지 않고 그래도 늘어나는, 그리고 젊은 인구가 지금 평균 여-, 연령이 있잖아, 도시에.
어. 어.
여기가 삼십칠 점 오 세라고 하더라고.
절단 이제 적출하는 그 수술 과정 자체를 그, 그 합의된 집도의사가 사라진 상태에서 생명부지의 사람들이 그 환자의 몸을 절개절단 적출하는 그 범죄 행위를 이제 유령수술이라고 그러죠.
예. 예. 음. 고생 많았는데 빵이나 좀 내가 사, 살게. 내가 빵 좀 살게.
가보시죠.
천안. 아, 애매하게 추워. 아, 벗으면 춥고 이거 입으면 덥고. 돌가마 만주. 아니, 일 이천 개 한정 판매 엄청 한정이 맞아? 일 이천 개를 다 팔 수 있어?
아, 충분히 팔 수 있지.
그래?
어. 여기 여기 거의 기업이야.
한정이 아닌 것 같은데. 아, 뭐야 이거 이쪽 아닌데?
올라가, 올라가. 네가 좋아하는 걸로 생각해.
난 또 이런 스타일 좋아하잖아. 피자빵, 소세지빵 이런 거 좋아해. 뭘 살라고? 뭐 마실래?
어?
뭐 마실래?
너의 사랑. 너의 사랑 시켜줘.
뭐 시켰는데? 어?
팥빙수.
아, 미친 팥빙수를 왜 시켰어?
팥빙수 맛있어.
아, 미친 팥빙수를 어떻게 먹어 다?
어?
팥빙수를 어떻게 먹어?
팥빙수 그렇게 많 크지 않아?
아, 우유나 하나 먹으려고 그랬는데.
맛이 어떤가요?
이거 파, 팥빙수 맛있네. 근데 많어 너무. 어? 너무 많어. 입맛도 없다. 에이. 아, 그만 먹자. 에이. 왜?
아, 왜 다 안 먹어?
아, 입맛이 없어.
어?
여기 온통 순댓집이네.
그렇지. 이, 이 바로 바로 이곳이 우리 그 유관순 열사가 삼일 운동을 전개한 그 아우내 집터가 있는 곳입니다.
자매 순대. 어, 음, 어,
굉장히 어, 전통이 깊고,
음.
그리고 또 이제 그 여기는 이제 순대로서 유명하죠. 병천 순대.
그런 어떤 자기적인 멘트 말고 그냥 좀
난 이런 게 좋아. 자기적인 게 좋다고. 그게 내 스타일이야. 여기 밑으로 오른쪽으로 내려가면은 유관순 열사 사당 있는 데고.
어, 어, 어. 아니, 아니 내가 봤을 때 너는 그 한국인의 밥상 최불암 아저씨랑 비슷한 스타일이고 유튜브 감성은 그게 아니라고.
내가 제일 좋아하는 프로그램 뭔 줄 알아?
뭔데?
여섯 시 내 고향, 생생정보통 이런 거야. 나는 자연인이다.
생생히 정보야 이름 바뀌었어.
자, 따라오시죠.
아 진짜 그거 안 하면 안 되냐?
아, 아.
아 무슨 어, 등산화 같은 거.
어머나.
이거 얼마야 이거?
이거 만 사천 원.
어 이거 양이 장난이 아니네.
한번 들어줘.
네. 어? 아 배부 아 배부르다. 그만 먹자. 입, 입맛도 없다.
다시 해봐. 다시 해봐.
어?
다시 해봐, 다시.
그만 먹자. 이제 입맛도 없다. 에, 그만 먹자.
왜 이렇게 많이 남겼어?
그런 말을 하지 마. 왜 이렇게 자기적인 멘트를 하고 있어. 아 배부르다. 아 못 먹겠다 더. 아.
어디로 가는 거야? 왜 무리해? 일로 와. 빨리 와. 어? 왜 쓸데없는 데가 시간 빼는 거야?
이거 어, 나루토 달리기. 이거 이거.
아, 십 년은 녹슨 것 같네. 씨. 아, 힘들어. 야, 어디 가는 거야 도대체? 어? 어디가?
지금 산책길.
아니, 산책길이 이거 어디 파 묻으러 가는 길 같은데 이거 아무도 안 오는 길을 왜 가는 거야 도대체?
조금만 올라가면 산도 엄청 나와.
아, 그래?
브이로그 찍어야지, 브이로그.
아니, 산 못 내려간다고 이 자식아. 브이로그 나발이고 못 내려간다고.
걱정하지 마. 너 자연인 못 믿니?
아니, 갑자기 무슨 인터뷰하러서 왜 산을 타고 있는 거야 근데? 한번 이유나 묻자 그냥. 아, 힘들어.
밥 많이 먹었잖아. 어, 너의 건강을 위해서. 어?
어, 천안의 산은 굉장히 험하네.
동산 정도의 산해가지고. 어?
아, 다 온 거 아니야?
아니야. 이 정자가 반을 맞다는 신호지.
화날라 그러는데.
내려가야 되는 거야.
아, 진짜 화났네. 이 쓰레기 같은 놈. 아. 아, 씨. 아.
아름다운 새소리 들리지?
아. 아, 새소리고 나발이고, 씨. 아. 아, 이거 씨 언제 끝나 이거. 아.
지금 심경이 어떠신가요?
그냥 짜증날라 그래. 이제 카메라 껐으면 좋겠어.
<laughs> 욕 좀 하게?
음. 쌍욕 타임 좀 가졌으면 좋겠어. 아, 벌써 일곱 시야.
이제 다 왔어.
아, 자꾸 아까부터 <laughs> 출발할 때부터 나왔대. 이거 미친놈 아니야. 이거 출발할 때부터 나왔다 그래 왜.
아, 뭐 이거 별거 아니잖아.
자연인 씨, 아니 이런 걸 굳이 사줬어.
어?
돈도 없다는 양반이.
무직자야 뭐 다 그렇지 뭐.
천안 아웃. 아우, 진짜 너무 힘들다. 저 너무 험, 험준한 산 아니야 저거?
무직자로서 사는 게 너무 익숙해졌다니까?
행복해. <laughs>
<laughs> 아무것도 하지 않는 거?
시간을 보낸 소감이 어떠셨습니까?
나는 자연인이다. 진짜 십 년 전 자연에 갇힌 뒤에 이제야 나타난 것처럼 헛소리만 해갖고 진짜 놀라웠어. 무슨 옛날 진짜 옛날 게임 세틀러를 좋아했다는 둥, 익스플로러밖에 안 쓴다는 둥,
난 진짜 그 뭐 아까 이름 뭐라고 했지?
아, 크롬?
크롬 말고.
엣지?
그건 진짜 처음 들었어.
엣지를 처음 들었다.
난 산에서 나물 먹으니까.
그리고 아직도 그 미디어 플레이어로는 리얼 플레이어를 쓰고
아니지. 윈디오, 윈도우 미디어.
윈도우 미디어 플레이어 쓰고. 갑시다. 간다. 아. 아.